우리는 지금 무엇이든 혼자가 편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혼자 음악을 들으며, 혼자 밥을 먹고, 혼자 걸어가고, 혼자 스마트폰을 하는 것이 더 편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 반기를 드는 자가 있으니 무엇이든 같이 하는 걸 좋아하는 목사 홀리빈.
목사님,
어, 예. 어.
아유, 왜 밥을 혼자 먹어요? 우리 밥 같이 먹어요.
아니, 삼각김밥 하나 먹고 그냥 그만둘라 그랬죠.
아유, 나도 사올게.
어, 네.
잠깐만 기다려. 우리 같이 먹어요.
아, 예, 예, 예.
알았죠?
그는 무엇이든 같이 하기를 좋아한다.
어, 목사님 샬롬.
어, 목사님, 어디 가세요?
네. 아, 저 삼층의 방송실에 볼일 있어가지고요.
아, 우리 목사님 같이 가요.
어, 목사님도 볼일 있으세요?
아유, 아니요. 같이 가면 좋잖아요.
그래요. 그럼 엘리베이터 타고 가요.
근데 목사님, 우리 계단으로 가요.
아니, 아니요. 엘리베이터 왔어요.
에이, 목사님.
아, 지금 엘리베이터 지금 문 열렸는데.
아, 이렇게 멀쩡한 다리라도, 아유, 빨리, 빨리.
아, 가, 아니, 아니, 왜? 아, 이제 집에 가야겠다.
목사님, 우리 같이 가요.
어, 네.
아, 혼자 찬양 들으면서 가려고 했는데.
아유, 목사님, 찬양 같이 들으면서 가면 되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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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들려?
우리 같이 가요.
<laughs> 네, 알겠어요.
아유, 같이 가니까 너무 좋네요.
보자. 어제 임성빈 목사님이.
목사님, 내일 어떻게 교회 오시죠?
그럼요.
아유, 그럼 내일 저 좀 카풀 좀 해주세요.
네. 아, 카풀. 알겠습니다.
네.
카풀 하자고 하셨는데 어디 계시지? 어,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목사님, 제가 카풀 하려고 몇 명 같이 데려왔어요.
네네. 아, 그래요?
네.
그래요. 같이 타죠 뭐. 네, 타세요.
나오세요.
아니, 이, 이게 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근데 어? 뭐 아니, 이렇게 타도 되나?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긴 한데 이거 참 카풀하다 경찰서 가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멋지구나 오월 캠페인은 카풀하기입니다.
혼자 하는 게 편한 세상이지만 함께하면 더욱더 행복합니다.
보세요. 카풀하면 주차장에 숨 쉴 공간이 생깁니다.
우리 이번 예수사랑 큰잔치 때 등록한 새 가족들이 교회에 편하게 올 수 있도록 함께 카풀에 동참해 주세요.
오월 멋지구나 미션도
함께 타요, 카풀.
함께해요.
함께해요.
아유, 누구세요?
목사님, 우리 같이 해야죠.
네네. 뭘 같이 해요?
아니, 목사님 물 내리지 마요. 저도 쓰고 같이 내려요.
아, 그러지 마요. 왜 이래요, 진짜.
그는 무엇이든 같이 하기를 좋아한다.